안녕하세요, 후라이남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가민은 과연 돈값을 하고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가민의 꿀팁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민 구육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육오를 이 레드미 워치 포처럼 사용하고 있었어요. 기록을 단순히 기록하고 저장하는 것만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와, 비싼 돈을 주고 사서 돈값을 제대로 못하고 있었다라는 뜻인데요. 오늘 저와 함께 꿀팁들 활용 영상 보면서 돈값을 할 수 있는 시계로 가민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레드미 워치 아니야.
먼저 시계 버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민에는 물리적 버튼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왼쪽에 세 개, 오른쪽에 두 개가 있고요. 왼쪽 세 개는 가장 상단부터 right, up and down, 그리고 오른쪽은 stop and go, 그리고 백 이렇게 있습니다. 왼쪽 가장 상단 버튼, 라이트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나오는데요. 사실 여기에서 사용할 것은 내 휴대폰 찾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저 두 번째 버튼을 꾹 누르면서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시계적인 설정 부분 그리고 트레이닝 설정 부분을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중간 버튼이고요. 왼쪽 세 번째 버튼을 꾹 누르면 유튜브 뮤직이 활성화되는 버튼입니다. 어, 실질적으로 중간 버튼을 가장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가민의 어플 세 개를 깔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스포츠, 아이큐, 커넥트 세 개 다 있어야 합니다.
가민의 첫 번째 돈까박이. 어, 가코치 거있나? 가코치 거있나? 바로 가코치입니다. 가민 커넥트를 열어주세요.
가민 커넥트에서 제일 우측 하단에 점 세 개를 눌러서 트레이닝 및 플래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내 이벤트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이벤트를 생성하기를 눌러서 어, 동아마라톤이 목표이시면 동아마라톤을 체크해 주시고 날짜를 찾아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동아마라톤 삼월 십육일이죠. 삼월 십육일 그리고 러닝 이렇게 기재를 해서 이벤트를 만들어 줍니다. 코스는 어, 지금 없으므로 코스는 나중에 추가를 눌러 주시면 이렇게 창이 뜰 텐데요. 뭐 시작 시간은 대략 여덟 시쯤 시작을 하니까 여덟 시로 입력을 해 주시고요. 거리는 저는 풀코스이기 때문에 사십이 점 일구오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면 어, 이벤트에 이렇게 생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달력에 이벤트 생성을 합니다.
아, 생성됐어요. 생성됐어. 이제 달력에 추가를 해야 되겠죠. 달력에 추가를 누르면 달력이 추가가 되고 여기에 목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목표 설정을 눌러서 목표 시간을 저는 세 시간 삼십 분 언더기 때문에 세 시간 이십팔 분 영 초를 어, 기입을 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완료를 해요. 자, 이벤트 생성이 되었습니다. 동아마라톤 삼삼공. 그러면 장치로 전송을 눌러주시면 시계로 이 달력의 이벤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다시 홈 화면에 와보시면 트레이닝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너 플랜에 들어가서 동의함을 눌러주시면 제가 아까 전에 입력했던 동아마라톤 삼삼공이 나오죠. 그걸 눌러서 나의 대회 목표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시간이기 때문에 시, 목표 시간을 클릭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가코치가 나옵니다. 어, 가코치 반갑대. 그리고 계획을 설정을 합니다. 어, 내가 뛰는 평소 요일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장거리 선호하는 날도 토요일로 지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계획 생성을 누르면 가코치가 계획을 생성해 줍니다. 이제 그나마 돈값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의 돈값은 한 것 같아요. 자, 계획이 생성되면 보기 쉽게 탐색 막대에도 추가를 해주시고, 그러면 밑에 보시면 요일별로 훈련 계획을 생성을 해 놓았습니다. 이야, 가코치 이거 일 열심히 해. 잘해. 혹시나 어설프게 일했을까봐 들어가 보았지만 어, 일 깔끔하게 잘 해놓았습니다. 그죠? 요일별로 요렇게 일정을 생성을 해 놓았고요. 기초체력 양성부터 해서 브이오투 맥스 훈련까지 어, 나름대로 깔끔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생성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요일별로 보니까 또 깔끔하게 확인이 되죠. 동기화를 하고 시계에서도 잘 작동이 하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오른쪽 상단 버튼을 누르면 오늘의 제한 워크아웃이 뜨죠. 어, 유산소 운동을 해라. 오십사 분 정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이 뜹니다. 이 워크아웃을 실행을 할 수도 있고요. 워크아웃 없이 그냥 달리기만 해도 됩니다. 자, 만약에 워크아웃대로 하기 싫다고 하시면 어, 오른쪽에 백 버튼 한번 누르고 여기서 다운 버튼, 왼쪽 버튼을 눌러서 저렇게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그냥 일반 달리기도 할 수 있습니다. 제 친구 같은 경우에 이걸 안 가르쳐 줬더니 워크아웃대로만 하다가 어, 죽을 뻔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워크아웃대로만 해야 하나? 어, 다른 훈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없나? 코치라면서, 가코치라면서.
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가코치인데요. 어, 가민 스포츠 아까 받으신 거 있죠. 가민 스포츠를 들어오셔서 트레이닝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훈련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모든 태그를 보셔도 되고, 뭐 체중 감소 프로그램도 있고, 탄탄한 뭐 탄력적인 유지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보시면 뭐 스프린터 이런 것들 어, 설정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도 있고, 뭐 중급 달리기, 초급 달리기, 상급 달리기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프로그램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인터벌 같은 경우에 저희가 뭐 시계에서 수동으로 설정을 할 수도 있으나 대부분 어, 하라고 해도 안 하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인터벌을 선택을 해서 시계로 한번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로 전송을 하기 전에 안에 뭐 지속 시간, 거리, 어, 웜업 이런 부분들은 수동으로 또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틀은 다 되어 있고 이 부분만 나에게 맞게끔 수정을 해서 어, 시계로 전송을 하면 됩니다. 아무리 귀차니즘이 팽배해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저기 메모 부분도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인터벌을 하게 되면 거품을 물기 때문에 거품 문다라고 메모를 남겨줍니다. 여러분들도 거품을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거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시계 잘 들어왔나 확인을 해야 되니 오른쪽 상단 버튼을 누르고 러닝에서 어, 왼쪽 중앙 부분을 꾹 누르고 있으면 트레이닝 그리고 워크아웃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넣었던 여기 기초 단거리 인터벌 다섯 개가 있죠. 내려보면 단계, 뭐 회복, 쿨 다운 뭐 이렇게 다 있습니다. 제대로 다 들어왔습니다. 시계로 정말 간편하게 인터벌 어, 훈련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실행, 워크아웃 실행을 누르면 저렇게 러닝이 준비가 되고 웜업부터 시작이 됩니다.
워밍업 일 점 오 킬로미터.
솔직히 이 정도는 아무리 귀차니즘이 팽배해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어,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잖아. 어플에서. 어, 해보세요. 시계에서 수동으로 하는 것까지는 안 바래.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음.
이번에는 cadence 백팔십을 위한 메트로놈 설정 방법입니다. 러닝에서 왼쪽 중간 부분 꾹 눌러주시면 어, 밑에 저렇게 설정해서 메트로놈을 켜줍니다. 그리고 비트는 백팔십 비피엠으로 하고요. 알림 빈도는 사 비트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꿀팁이죠. 그리고 어, 왼쪽 중앙 부분 up 버튼 꾹 누르고 한 번 더 up 버튼, 그리고 시스템에 들어오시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요, 위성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multi system band로 해야 최상의 정확도로 지피에스가 정확하게 잡힙니다. 어, 이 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이걸 해주시면 되고, 밑으로 또 내리다 보면 데이터 기록이 있어요. 빈도가 자동으로 되어 있을 텐데 몇 초로 바꿔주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어, 됩니다.
그리고 의외로 기본 워치페이스만 쓰시는 분이 있던데 가민 어, 커넥트 아이큐 들어오시면 어, 워치페이스를 나에게 맞게끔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유료 버전도 있고요. 무료 버전도 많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좀 괜찮은 걸로 찾으신 다음에 저렇게 설치 누르시고 어, 공유 누르시면은 내 시계에 적용이 바로 되니까 이런 부분은 조금 어, 질린다 싶으실 때 한 번씩 들어오셔서 워치페이스를 변경을 해주시면 또 어, 산뜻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인스타 릴스나 이런 때 올릴 때 아주 좋은 꿀팁 하나 드립니다. 가민 스포츠 들어오셔서 저기 십일월 부분 보이시죠? 동그랗게 저 부분을 누르시면 십일월 달에 내가 달린 부분이 기록이 됩니다. 어, 제일 상단의 거를 저는 눌렸고요. 손기정 마라톤 때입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저 카메라 마크를 누르시면 요렇게 어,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 멋있게 내가 달린 거리를 고도와 함께 이렇게 쭉 움직이는 것이 보일 겁니다. 아마 에스엔에스 공유하시기 좋은 어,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오늘 준비한 가민의 꿀팁 영상은 마무리를 할 거고요. 다음 편에서 유튜브 뮤직 연결 방법과 가민페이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고 있었던 코치 한 명 얻은 기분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달리기를 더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코치와 함께 어, 돈값을 하는 우리 가코치와 함께 즐거운 달리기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